어우씨, 점프는 시원시원하다.
Willing to help?
<laughs> 아, 여기 왜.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씨. 아, 근데 몸집이 너무 크다, 얘. 제발! 아이씨! 아니, 점프력 왜 이렇게 세냐고! 아이씨, 아무도 안 받겠지? 어. 아, 좋아요. 아, 지금 그대로. 자, 이 초 뒤니까 다시 뛰고. 어, 야, 바스티온 때리고. 어, 헐크 스매시 두 명 잡아주고. 어, 매그니토 다, 잡아주고요. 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해보는 어, 마블 라이벌즈. 그동안 어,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 중에 마블 라이벌즈가 궁금하기는 한데 본인이 직접 플레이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또 그랬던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직접 해보는 콘텐츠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칼렛 요왕생으로 갈게요. 가보자! 자, 마블 라이벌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어, 뭔가 스타트할 때 그 이미지, 아니 뭐야, 비디오가 있네. 어, 오버워치도 처음에 있긴 했지. 야, 이게 다야? 어, 저 이거 아예 모르거든요. 참고로 여러분들 전혀 실력 방송 아니고 아예 처음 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야, 어찌됐든 이제 오버워치 같은 게임이잖아. 어, 쳐 맞으면서 배우면 되는 거야. 오버워치도 똑같잖아. 아, 오늘 옵치 안 하시나요? 시참하고 싶었는데 아, 오늘은 어, 안 할 것 같네. 오늘 마블, 어, 오늘만 잠깐 마블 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어, 느낌이 어, 느낌이 어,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운데? 어, 이것도 헤드샷이 있네요. 뭐야, 느낌보, 아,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다. 어, 핑도 똑같다. 신기하다. 어, 이것도 똑같네요. 뭐야, 그냥 이거 오버워치 아니야. 아, 그러면 이거는 부실 수가 있다는 얘기구나. B를 길게 눌러서 어, 부실 수 있는 벽을 확인, 확인할 수 있다. 와! 와, 개재밌다, 얘들아. 어, 이, 이런 것도 부셔진다는 얘기 아니야. 와, 야, 오버워치는 좀 보고 배워라. <laughs> 어, 오버워치는 좀 보고 배워라. 아, 맞아. 얘는 궁 쓰고 시작해야 된다 그랬어. 헐크 가자! 야, 근데 이거는 그 쿨타임이 없네? 오씨, 빨리빨리 뛰면 되겠네, 그냥. 그냥 이거 이동기여가지고. 어디서 막는 거야? 나 그냥 얘네 따라다니자. 처음이니까 좀 그거 좀 봅시다. 눈치 좀 봅시다. 처음이니까. 근데 내가 탱커라서 앞에 있어야 될 텐데. 자, 예, 헐크 때려주고. 시프트 하면은 어, 이게 방어막이 찹니다. 어, 헐크가 어, 얘네 탱커네. 야, 이거 브루스 배너. 브루스 배너 잡아. 그렇지. 자, 뒤로 자, 약간 점프해주고. 그러면 되는구나. 어, 나이스. 이거 내가 잡은 거지. 어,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자, 탱커만 계속 때리는 게 맞을까? 어, 뒤에를 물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 자, 이렇게 하고. 나이스! 나 자, 잘하는데? 어, 헐크 스매시. 어, 두 명 죽였어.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어, 세 명 죽었는데? <laughs> 어, 이게 헐크인가? 자, 이렇게. 자, 약간 초록색 윈스턴처럼 해주면 돼요. 자, 자, 이럴 때 위험하다 싶으면 뒤로 빠져주고요. 슉. 어, 힐 받아주고.
A nice deep freeze.
어, 쉴드 깔아주고요. 어, 이 버튼도 써주고. 자, 얘, 얘 죽여주고. 야, 우리 팀이 잘하나봐. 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이기네? 슉! 야, 이거 내가 넉다운 시킨 거 맞아? 나이스. 슉! 시프트 해주고. 야, 나도 궁 써. 야, 원숭이 가자. 나이스. 야, 얘 한 대. 야, 그 막 딜이 막 엄청 세진 않다. 야, 그냥 그냥 두드려 패는 느낌인데 이거 맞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어. 야, 얘 호크아이인가? 그지? 어, 한조 잡아. 나이스. 요런 데도 올라갈 수 있나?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네요. 아니, 이거 뭐야? 아니, 그냥 막 아이언맨이 그냥 죽는데? 나 궁 있잖아. 죽여. 어, 낙사도 있네? 야, 이거 원숭이, 나 원숭이 장인이잖아. 보여줘. 야, 다 죽였어! <laughs> 아, 이거, 야, 걔 무식하네, 게임이. 어. 이렇게 도망가. 어. 야, 나 죽었는데? 야, 이러면은 다시 배너로 돌아오는구나. 모르겠어요. 어. 킬을 많이 따면 이기는 건가? 야, 나 엠브이피인데? 첫 판부터? 자, 헐크 마스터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헐크 마스터 했고, 어, 일단은, 어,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어, 이런 느낌으로 그냥 하는 건가? 어, 일단 재밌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 <laughs> 더 해보자.
Pick your hero.
음, 아직까지는 오버워치가 더 재밌습니다. 자, 제 최애 캐죠. 어, 스파이더맨 한번 해볼게요. 원거리 견제.
Looks like the mission area is yours to capture now.
그렇지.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야, 바스티온 이거 뭐야? 바스티온 잡아. 어, 도망가.
Ready to punch.
어, 이렇게 도망가면 되나봐요.
You're a lifesaver.
음, 힐 받아주시고. 어, 약간 암살자 캐릭터 같이 해야 되나봐. 자, 이렇게. 자, 또 뒤로 돌아가지고.
Crack the whip.
야, 도망가! 아, 살려줘! 힐러님! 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Gonna get sticky.
어, 뭘로 때려야 되는 거야?
Nice deep freeze.
어, 야, 괜찮은데? 어우씨. 아니, 야, 스파이더맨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오케이. 어, 뭔 느낌인지 알겠다. <laughs> 어, 사실 모르겠다. 어, 개어려운데, 스파이더맨? 아, 영킬. <laughs> 영킬 일 데스? 음, 아니야, 야, 나보다 더 못하는 애도 있어. 어, 너도 처음이구나. 어, 그럴 수 있지. 나도 처음이야. 어, 너 뭐야, 이쁘게 생겼다. 어, 야, 이런 마블 캐릭터가 있냐? 니 뭐, 야, 다른 만화에서 온 것 같은데? 어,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데?
Capture the mission area.
쇼. 어, 공중에서 한 번 더 점프할 수 있고요. 그, 그, 초보라.
Their team's capture progress has passed the halfway point.
음. 궁 써버려, 그냥! 야! 리퍼 궁이다! 나이스! 이거지? 오케이! 야, 익숙, 익숙해졌다, 이제.
Spider Fist is ready to punch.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아니, 안 익숙해졌어. 스파이더맨. 어, 미안. 미안, 도망갈게. 미쳤고! 이게 스파이더맨이지? 어, 미쳐버렸다.
Spider Fist is ready to punch.
아, 이럴 때 딱 빠져주시고요. 야, 벌써 잘한다. 아! <laughs> 아, 씨, 야, 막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그렇지. 잘하는데? 어, 행성이 잘하는데요? 그렇지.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아, 얘, 이게 왜 이렇게 세? 아니, 그냥 일 대일로 뜨는 거는 스파이더맨이 너무 약하네? 아, 얘가 약간 탱커구나. 캡틴 아메리카가. 어, 지금 라인하르트한테, 어, 내가 지금, 어, 겐지로 개긴 거야, 그지? 근접으로. 컷! 뭐야, 이거? 뭐냐, 이거? 나 왜 이렇게 됐어? 야, 베놈이랑 뭐 그게 있나 보다, 그지? 아, 맞네. 야, 우리 팀에 베놈이 있네. 어, 그래가지고 뭐 효과 같은 게 발동된 것 같아.
Got something.
헐크한테 그냥 써보자, 궁.
With the amazing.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야, 왜 안 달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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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들어가면 안 되지? 어. 아니, 날아다니는 게 재밌긴 하거든? 근데 우리 팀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느낌? 어.
컷!
Double K O!
I don't want to hit you more than I have to.
컷! 아, 얘 날라다녀. 아, 이 자식이, 씨.
Gonna get sticky.
Only sixty seconds left.
일로와. 어. 이제 안 봐준다. 일로와, 일로와.
Now I got you.
아! 아니, 한조! 왜 이렇게 잘 쏴? 야, 쟤네 한조, 쟤네 한조 핵이야. 여러분들 근데 재밌는데요? 어, 야, 이렇게 개못해도 재밌는데 나중에 잘해주면 얼마나 재밌을까?
Down to thirty seconds.
어, 잘 쏜다기보다 행성님 무빙이 천박. <laughs> 치료 요청은 어떻게 하는 거야?
thirty seconds before you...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막 눌러봐.
Only my neighbor.
아, 이것도 경기 중에 그걸 바꿀 수가 있군요.
Don't mess with the amazing Spider-Man!
아, 근데 뭐야, 궁이 왜 있어? 아, 설마 이거 궁 계속 유지되는 거야? 이 라운드에도? 아, 나 궁 썼네? 아씨. 아, 이 오버워치랑 좀 다르네? 이거 어거지로, 씨, 오버워치랑 다른 점 갖다 붙인 거 아니야? 아니, 굳이 이 라운드에도 궁, 궁이 남아있을 필요가 있습니까? 음, 나 이제 삼 퍼센트야, 궁. 어, 돌았다, 이. 하나 끌어주자.
Looks like the mission area is yours to capture now.
야, 야, 끌어도 못 이겨. 이거, 씨, 그랩으로 하는 게 아닌가 봐.
Round and pound.
야, 가면, 캡틴 아메리카 온다! 도망가! <laughs> 야, 나는 왜 도망만 다니냐?
Are undefeatable!
와, 죽기 싫어요. 저기요.
Gonna get sticky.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아이씨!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어? 아니, 여기, 아니, 여기 떨어지는데요? 아니, 이거, 이거 heal pack은 어디 있습니까? 아니, 우리 healer가 없잖아, 지금! <laughs> 아이씨! 아니, healer 해주자. 어, healer 해주자.
Point. Now
아니, healer가 없, 아, 어쩐지 heal이 안 들어오더라. 어, 로키 해보자.
God of lies, if you wish.
아니, 어쩐지 heal이 안 들어오더라.
You need fear the Onk no longer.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어, 이렇게 하면, 어, 얘랑 교환이 되고. 어? 응, 아, 맞다. 궁이 있지? 잠깐만. 야, 우리 팀 왜 아무도 안 보여? 야, 야, 막아, 막아. 아, 야, 여기 어디야, 씨! 아니, 야, 왜 이렇게 낙사를 많이 당해? 아, 여기 어디야? 어, 궁을 써준다면? 어, 얘 뭐야, 누구야, 누구야? 뭔데, 궁 어떻게 쓰는 건데? 어? 아, 뭔데? 뭔데, 스칼렛 요한슨!
that's three!
아, 스칼렛 요행성 뭔데요? 어, 미쳤네? 야, 엠브이피까지! 여러분들. <laughs> 야, 인생챔 찾았습니다. 어, 어, 뭐 스파이더맨입니까? 어? 벌레 자식 할 필요 있습니까? 어? 아스가르드인 해. 어, 로키가 보기 훨씬 편하네요. 야, 전상 healer 유저입니다. 뭔가 좀 다른 매력이라 그래야 되나? 오버워치랑?
thirty seconds before you attack.
끈적끈적하게 같이 뭉쳐가지고 그 템포가 좀 느려요, 오버워치보다.
Get ready.
어, 얘는 스파이더맨 스킨 같고, 그지?
The mighty Magneto, we have much in common.
어, 시그마 형님. 시그마 형님 여기 아닌데? 출근 잘못한 것 같은데?
Quite so.
어, 옆건물이야, 옆건물.
You.
Battle starts in five,
음, 얘는 또 뭐냐? 아니, 모르는 애들이 되게 많네?
three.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탑승은 뭐야? 아, 씨, 탑승!
야, 가! 야, 가자고! 야, 왜 안 움직여? 어? 원래 알아서 가는 거 아니야? 자, 막판 시원하게 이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One. Area. Got it?
어우씨, 점프는 시원시원하다.
Willing to help?
<laughs> 아, 여기 왜? 아니, 여기 왜? 저기 왜 구멍이 있냐? 아이씨, 맵을 모르니까 이거 뭐? 어, 야, 헐크 일 대일은 세거든. 까불지 마라. 아니, 진짜! <laughs> 아니, 씨. 아니, 근데 몸집이 너무 크다, 얘. 제발! 아이씨! 아니, 점프력 왜 이렇게 세냐고! 아이씨, 아무도 안 봤겠지? 어, 아무도 못 봤겠지? 어. 아, 야, 이거 뭐야! 번개펀치! 아니, 씨! 아니, 아, 이거 내가 너무 못하는데? 어, 아, 얘들아, 미안하다. 아이고, 씨. 아, 내가 너무 못하는데? 아니, 이거, 아, 짜증나네? 어, 안되겠다. 어, 윈스턴처럼 셋업 한번 하고 타, 뛰어야 되는데, 진짜, 그, 헐크 그 자체가 되어버립니다. 그, 그 순간의 화를 참지를 못해. 자, 이러고 한번 빠져줍니다. 오케이. 어, 아직까지 느낌 좋다, 그지? 돌았으니까 한번 갈게요. 자, 이러고 한번 빼주고. 자, 퍼니셔 컷! 이러고 다시 도망가줍니다. 어, 이제 느낌 좀 있지? 자, 어, 때려주다가, 어, 도망가고. 어, 그 사이에 시프트가 돌았나요? 다시 뒤로 점프해주고. 자, 시프트 써주고. 자, 힐러들 해줍니다. 자, 좀 어그로 끌리는 것 같으면 뒤로 도망가고. 어, 좋아요. 어, 지금 그대로. 자, 이 초 뒤니까 다시 뛰고. 어, 야, 바스티온 때리고. 어, 헐크 스매시 두 명 잡아주고. 어, 매그니토 다, 잡아주고요. 야, 궁 있으니까 좀 해볼게요. 아, 야, 궁 못 썼다. 아, 씨. 자, 뒷라인 한번 띄워주고. 아, 저 궁 있죠?
I am ready to put on a show.
어, 궁 있는 헐크를, 어? 어딜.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 밟아 죽여, 그냥. 어, 아, 야, 왜 내가 죽냐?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왜 못 움직여? 초필살기 쓸 때. 어? 어이없네?
어, 후드려 패줍니다. 어, 후드려 패주고 계속 후드려 패줍니다. 어, 매그니토 할아버지도 어, 후드려 후드려 패주고. 어, 매그니토 할아버지 되게 안 죽네. 어, 역시 탱커인가? 자, 가자! 어, 상어 잡아, 상어. 상어 잡아, 상어. 나이스. 아, 상어 잡았다. 어, 야, 팔 킬 삼 데스인데, 나? 어? 나 벌써 깨우친 걸까? 헐크를? 야, 상어만 잡아, 상어만. 야야야야, 도망가야 돼! 행성아, 정신 차려. 어, 도망가라고. 나이스! <laughs> 야, 이번 판 나쁘지 않았다, 그지? 어, 팔 킬 삼 데스야. 와, 엠브이피까지. 여러분들, 어, 이제 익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헐크. 어, 여러분들 알려준 대로 하니까 잘 되네. 야, 야, 근데 재밌는데? 자, 여러분들, 아, 오늘, 어, 오버워치 아닌데도 함께 해주신 분들이 꽤나 계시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고맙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팔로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행바, 행바, 고마워요.